이게 클래스라는 기라.
뭐고 저거?
공안 앱더라.
누군데?
우리 동네 보안관이지. 보안관.
남의 차 앞에서 뭐 하십니까 이제?
아, 김치 냄새 지기네.
여보, 그 수육 좀 안 삶았나?
수육 같은 소리하고 앉아. 주 삶았고.
뭐 내가 경찰 옷 벗은 지가 꽤 됐지만서도
내 뭐 이 정도 민원은 거뜬하게 처리해 줄 수 있다.
형사의 직감이지.
실례지만 최 형사님 맞으시지?
아이고, 하나님 감사합니다. 아이고.
서울서 사업받을 양반이라던데.
아, 저 서울 뺀질이 새끼 저거 와와고 저.
목 라인이 이게 진짜 아트다, 아트. 어? 이제 우리 기장도 기회를 잡을 때라고 생각하는 바입니다. 저한테는 형사님 진짜 사랑입니다, 사랑.
이제 니는 위험하니까 차에 가만히 앉아있으라.
어, 얘는 내 정보원.
당연하죠. 수상한데.
뽕이 돌고 봉쇄가 나타났다. 타이밍 함지리네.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이가.
그냥 공장인데요.
그러면 뽕 있다고 뭐 현수막에다 걸어놓을 줄 알았나?
아, 도대체 어디까지 가노?
구린 게 있으니 멀리 가지. 이게 바로 과학수사랍니다. 이제 알겠나? 네가 누구를 상대하는지.
가자! 출동입니다, 출동! 수사 패턴을 바꿔야겠다.
어, 매형, 매형.